걷는 도시를 우리도 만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만들까요? 우리 손으로 해야 됩니다. 우리 시민의 손으로. 자동차 도시를 사람의 도시로 바꾸기 위해서 우리 도시 공간들을 다시 재설계를 하고 차도를 줄이고 횡단보도를 복원하고 그리고 대중교통과 자전거와 보행 이 세 가지 교통수단 위주로 우리 도시를 바꿔야 합니다. 서울은 이미 이 도로 다이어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차도가 이렇게 많았던 공간들을 차도를 줄이고 보도를 넓히기도 했고 또 종로의 자전거 전용 도로도 만들고 있죠. 저는 많이 아쉽습니다. 서울의 도심부 모든 도로에 종로, 청계로, 을지로, 퇴계로 모든 도로에 이제는 왕복 한 개 차선씩 자전거 도로로 줘야 한다라고 저는 주장을 합니다. 그래야 자전거 이용이 획기적으로 늘 겁니다. 우리는 고층 도시 또 지하에서 활동하는 도시가 좋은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나지막한 도시, 길을 따라 사람들이 늘 오고 가는 도시가 어쩌면 더 좋은 도시일 수 있습니다. 이런 초고층 도시에서 우리들은 늘 수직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저층 도시에서는 우리는 수평 이동을 하는 거죠. 사람들이 오고 가야 길거리가 살아나고 장사도 됩니다. 자꾸만 실내 안에 들어가서 살아가는 것보다 이렇게 실외 공간을 활용하는, 우리가 배낭여행을 가면 가장 좋아하는 곳은 이런 길거리 카페죠. 건물 안보다. 이렇게 길거리가 활성화될 때 도시의 매력이 살아납니다. 이런 거대한 박스와 같은 백화점 안에 들어가서 물건을 살 때와 길거리에 늘어서 있는 노선상가 또는 재래시장에서 물건을 살 때 전혀 다른 느낌을 우리가 갖게 되죠. 이 고층으로 가야만 사람들을 다 살게 할 수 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층으로도 얼마든지 필요한 만큼의 밀도를 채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층 건물 하나로 채울 수 있는 양과 저층 건물 세 개로 채울 수 있는 양은 다르지 않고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도시를 더 추구할 건가? 똑같은 부피를 높게 지을 수도 있고 중간쯤으로 지을 수도 있고 아주 낮게 지을 수도 있죠. 어떤 도시가 좋은 도시일까? 이렇게 초고층 건물들이 띄엄띄엄 서 있는 도시가 좋은 도시일까? 옛날 우리가 살았던 도시처럼 길을 따라서 건물들이 늘어서 있고 그 길을 걸으면서 가게를 구경을 하고 가게 앞에 앉아서 차를 마시는 이런 나지막한 도시가 좋은 도시일까? 밀도는 똑같습니다. 우리가 선택하기에 달려 있는 거죠. 눈으로 보기 좋은 도시보다 어쩌면 우리들이 살고 걷고 일하기 좋은 도시가 더 좋은 도시일 수 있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스카이라인 얘기를 합니다. 건물들이 만들어내는 이런 어떤 그 선들보다도 우리 서울과 우리 대한민국의 도시들은 bodyline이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산과 언덕과 이 자연 지형이 만드는 그 선들이 훨씬 더 아름답죠.
말하자면 쌩얼이 아름다운 타고난 미인과 같은 도시입니다. 굳이 건물로 멋을 내지 않아도 이미 아름다운 거죠. 그래서 어쩌면 내버려 두는 것, let it be, 이것도 아주 훌륭한 도시 설계일 수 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얼마나 아름다운 존재, 소중한 존재인지를 내가 알아야 나를 내가 가꿀 수 있죠. 그걸 내가 모른다면 끊임없이 나를 멋내기 위해서 진한 화장을 해야 되고 또 진한 성형을 해야 될 겁니다. 도시를 바꿔야 합니다. 우리 시민의 손으로. 행복한 도시, 해피 시티라는 책을 썼던 찰스 몽고메리가 몇 년 전 서울을 방문한 적이 있었고, 제가 인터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죠. 제가 물었습니다. 찰스에게. 어떻게 하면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찰스는 뜻밖의 대답을 했습니다. 도시에서 우리가 겪는 문제를 직면하고 풀어라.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감내하지 말고 바꾸어라. 그래야 우리가 도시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다. 행복 도시를 가질 수 있다. 데이비드 하비는 반란의 도시란 책에서 과거에는 도시의 주인이 시민이 아니었지만 시민혁명 이후 시민들이 도시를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는 권리가 있다. 도시에 대한 시민의 권리를 주장을 합니다. 우리 도시의 주인은 바로 나, 시민인 나입니다. 내가 원하는 도시를 내가 만들 수 있고 내가 바꿀 수 있다. 그런데 이 도시에 대한 시민의 권리를 얼마나 많은 시민들이 알고 있고 또 행동할까? 데이비드 하비는 그거를 우리들에게 묻죠. 미국에서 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조한경 원장은 환자혁명이라는 책에서 치료의 주체는 환자 자신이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 몸이 왜 병이 났는지를 내가 알고 그 병을 치유하는 것도 내가 주체가 되어서 해야지, 그저 병원에 의사 선생님에게 또는 약에 의존해서는 내 몸 병을 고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즘 많은 도시들이 스마트 시티 얘기를 합니다. 스마트 시티는 어떤 도시인가? 친환경 기술, ICT, 또 사물 인터넷 또는 빅데이터, 이런 스마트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쩌면 스마트한 삶을 살겠다라고 결심하고 또 행동하는 스마트한 시민일 겁니다. 제가 스마트 시티 유럽 도시들을 돌아보면서 함부르크의 스마트 포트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함부르크 스마트 포트의 핵심은 개방, 공유, 연결이었습니다. 그전에는 배를 다루는 관리 부서가 따로였고 컨테이너 박스를 다루는 운송 차량을 다루는 부서가 따로였습니다. 그런데 이걸 다 하나로 연결한 겁니다. 그래서 이 컨테이너 박스를 운전해야 될 화물 운전자들은 미리 가서 기다리지 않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가서 바로 실어오는 거죠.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을 잇고 연결하고 나눔으로써 많은 문제들을 풀 수 있다. 그것이 스마트 시티다. 지혜로운 도시는 지혜로운 시민들이 가질 수 있다. 제가 참 존경하는 지금은 돌아가신 지 오래됐죠. 한양대학교 강병기 교수님. 이분은 걷고 싶은 서울 만들기 운동본부를 이끌으셨고, 그리고 도시연대라고 하는 시민단체를 만들어서 대표를 오래 하셨습니다. 이분의 묘비명이 바로 걷고 싶은 도시라야 살고 싶은 도시다입니다. 우리가 편안하게 안심하고 걸을 수 있는 도시, 그 도시가 바로 찐 좋은 도시, 행복한 도시일 겁니다.